안녕하세요, 루모니입니다.
나 멍청이야?
여러분은 혹시 암무림이라고 알고 계십니까? 암무림이란 루가루암의 진화형입니다. 아니, 그 스카님 친구 있잖아요. 커뮤니티 잘 올리시는 분.
누르기만 하면 되지 않나요?
제가 또 그분이 뭐 별 하늘의 시리즈 투고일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 막 가가지고 그 채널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재밌어 보이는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할 겁니다. 이름하여 그레이트 많이 내기. 네, 뭐 그거를 할 겁니다. 여러분, 근데 어떡하죠? 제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. 제 플레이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건 너무 지루하잖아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편집하기 귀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는 아니고요.
잠깐만, 근데 그레이시 아니라 다른 게 나오고 있는데?
아니, 맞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단은 저속을 해봤는데 제가 너무 잘해버리는 거 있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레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속도를 십이 점 영으로 올려놓고서 했습니다.
아, 아, 씨, 늦게 내려갔는데. 야, 역시 레이트 맞는 것 같아.
그래서 이제 저는 오백육십일 개의 그레이트를 냈고 여러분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얼마나 오백육십일 개.